안녕하세요. 조니콜라스 형제입니다. 어, 오늘은 어, 그 올린 이제 말씀 묵상도 올리고 제가 간증도 전에 하나 올렸었는데 어, 간증에 대한 좀 관심이 더 있으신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어서 오늘 조심스럽지만 어, 간증을 또 하나 할까 합니다. 어, 오늘 간증할 내용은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꿈 이야기입니다. 어, 꿈 이야기라서 좀 조심스럽긴 한데 그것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줬던 것이고 또 그것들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 이 간증을 어, 조심스럽지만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수도원, 예수원을 나왔어요. 예수원에서 훈련을 받았고, 음, 예수원에서 음, 하나님과 교통하는 법을 배웠죠. 예. 여기서 하나님을 찾았고, 어, 하나님 만났을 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예수님이 첫 번째 저에게 한 게 말씀을 읽으라는 거였고, 그 말씀을 읽는 것을 통해서 그 하나님과 소통하게 된 것을 배운 것이 어, 예수원이었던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예수원을 나와서 이제 그 제가 이제 예수원에 나와서 이제 바깥에서 일을 하면서 이제 했는데 이제 꿈들을 꾸게 됐어요. 어, 원래는 사실 이런 영적인 꿈은 꾸질 않았죠. 잘 꾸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전에 어, 하나님을, 그러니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에는 어, 그냥 뭐, 뭐 도망가거나 뭐 절벽에서, 절벽에서 떨어지거나 그 꿈을 내용도 기억 잘 안 나고 그런 꿈들을 꿨었는데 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또 예, 특별히 예수원에서 훈련받고 그랬을 때 이제 나왔을 때 제가 꾼 꿈들은 어, 기억이 선명했고 또 하나님께서 어, 어쩌면 예언적으로 좀 보여주셨던 꿈들이기 때문에 에, 이것은 이제 하나님과의 기록을 위해서 이제 제가 적어놨던 것을 제가 어, 발표하는 형식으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꿈. 제가 첫 번째로 꾼 꿈입니다. 큰 교회였어요. 어, 전에 다니던 교회와 비슷한, 비슷한 구조였는데 제가 그 교회 이 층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교회 안에 토네이도가 막 여러 개가 막 몰아치는 거였어요. 막 여기저기 토네이도가 일어나더니 그 교회에 있던 사람들이 막 소리를 지르면서 그 토네이도 안으로 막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어, 저도 막 이렇게 빨려 들어가서 저는 난간을 잡고 막 버텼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빨려갔어요. 그래서 저는 끝까지 이제 버티면서 버텼는데 그러더니 폭풍이 갑자기 멈췄어요. 제가 막 날아가려다가 폭풍 잡고 있다가 이제 폭풍이 멈춰가지고는 이렇게 다시 앉을 수 있었죠. 그때 그 강단 위에서 그 십자가 있는 데서 커다란 빛, 그러니까 아마 그 태양같이 커다란 빛이 이제 갑자기 나타난 거예요. 그러더니 근데 그 빛이 하나님인 걸 제가 알 수 있었어요. 그러더니 하나님께서 어, 그 큰 빛에서 레이저처럼 빛이 저한테 쭉 이렇게 갑자기 쭉 이게 아니고 쭉 이렇게 저한테 그 빛이 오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제 교회의 목사들이 죄를 지어 너를 대신 쓰려고 한다. 그런데 그 말씀은 아, 교회들, 교회의 목사들이 죄를 지어 너를 대신 쓰려고 한다고 이제 저한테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음성으로 들리지 않았고, 않았, 않았는데 이게 마음으로 이제 울리는 말씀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꿈에 깬 거예요. 어, 이제 이거는 이제 제가 이, 이 꿈을 꾸고 나서 이제 사 년 뒤에 쓴 글인데 지금은 이제 육 년이 뒤죠. 이제 제가 해석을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해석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 년이 넘었습니다. 그동안 교회에서 많은 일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매달 은혜가 있어서 특송을 하기 시작하였는데 늘 특송을 하면 설교 제목과 일치하였습니다. 설교 제목을 보고 한 것도 아닌데, 어, 아닌데요. 그리고 감사하게도 늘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많아지자 그들과 같이 찬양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영어 특송팀을 만들어 두 달에 한 번, 한 번 정도 찬양을 하였습니다. 또한 형제 예배 모임을 만들었고 예배 모임 회장으로 뽑혔습니다. 저는 예배 모임을 친교로 하지 아니하고 성경을 읽고 서로 나누며 토의하는 모임으로 만들었고 하나님께서 쓰셔서 놀라운 모임의 연속이었습니다. 안, 안 믿는 분이 오셔서 저희와 함께 성경을 읽고 나누었습니다. 지금도 안, 비, 안 믿는 분이 오셔서 저희와 함께 성경을 읽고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도 어린데 사제회장이 되어 신부님을 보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예수원을 나온 뒤에 원래는 이제 교회를 다녔는데 예수원과 이 태백 성공회가 어, 좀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성공회 교회로 오게 됐죠. 그래서 거기서는 어, 목사님이 아니고 이제 신부님으로 있어서 이제 신부님을 보필할 수 있는 어, 신, 사제회장이 돼서 보필할 수 있었고, 어, 제가 예배 모임을 이제 그 회장을 돼서 이제 예배 모임을 하게 됐는데, 어, 정말 너무나 놀라운 시간이었어요. 안 믿는 분이 성경을 알고 싶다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싶다고 찾아오셔서 많은 성경에 대해서 어, 토론처럼 어, 얘기도 하고 이렇게 성경을 이제 서로 나누고 해석하고 이런 모임이 있었죠. 그리고 그게 이제 재작년이었고 작년에는 또 안 믿는 분이 오셔서 같이 성경을 나눌 수 있었고, 그 다음에는 그분이 이제 못 나오고 난 뒤에는 어, 새신자분이 오셔서 은혜를 받으시고 같이 말씀을 나누고 이렇게 훈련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었습니다. 두 번째 꿈입니다. 네, 두 번째 꿈입니다. 한강같이 큰 강이었는데 위로 다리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이제 한강같이 큰 다, 다리였는데 제가 다리 위로 올라가더니 그 다리 위에서 손을 뻗어서 강물 안에다가 손 넣은 거예요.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죠. 근데 제가 손을 넣고 심지어 제가 이제 눈도 들어갔나 봐요. 그래 이 머리도 같이 들어갔나 봐요. 이 안에서 이제 물고기를 잡아서 이 바구니에 담는 거예요. 근데 제가 물고기가 많았는데 제가 손을 넣어서 물고기를 잡아서 광주리에 담았는데 광주리가 차고 넘쳤어요. 그리고 그 광, 이제 광주리를 이제 다리 위에다 올려놨겠죠. 그리고 이번에 또 빈 광주리로 가서 내렸는데 이번에는 물고기가 아니고 꽃게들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꽃게를 주워서 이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광주리에 담는데 어쩐지 어, 어쩐 일인지 이 죽은 꽃게가 너무나 많았어요. 이제 이거를 이제 제가 그때 사 년 뒤에 이제 해석을 한 겁니다. 해석은 이렇습니다. 직장 생활 사 년 사 개월 동안 오십 명이 넘는 어르신들에게 복음을 전하였고 그중 열여덟 명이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무수히 많은 간증거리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삼 년차부터는 불교 어르신들을 만나게 되었고 복음을 전하였는데 소수만이 복음을 받으리, 받아들이셨고 대부분 거부하셨습니다. 예, 이게 이제, 어, 해석한 내용인데요. 어, 그러니까 지금 육 년, 육 년 됐거든요. 육 년 됐을 때는 지금 스물두 명에게 복음을 전했고요. 복음을 받아들이셨고 그 중에 네 분이 불교 어르신이세요.
그러니까 스물두 명 중에, 그러니까 이때 열여덟 명이니까 열여덟 명이 어, 무교였던 어르신들이었고 네 명은 불교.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전에 한번 얘기했는데 그 후반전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사 년째 이후부터는 만나는 어르신마다 대부분 불교셨어요. 근데 불교 어르신들은 대부분 다 거부를 하셨는데 어, 계속적으로 전했는데 나중에 몸이 안 좋아지시니까 믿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마 네 분 다 그랬던 것 같아요. 몸이 거의 죽기 직전까지 갔는데 제가 그 전에 복음을 전했던 것이지 않습니까? 근데 몸이 약해지니까 예수님 믿으세요 하니까 그때는 다 믿는다고 하셨어요. 그 네 분이. 그래서 네 분이 복음을 받아들이셨고, 어, 그 꿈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이 든 거고, 제가 어느 날 이제 불교 그, 어, 관련 그런 걸 봤는데 불교의 그 동상 중에 팔이, 팔이 여덟, 여덟, 열, 여러 개 달린 그런 불상이 있었어요. 근데 좌우에 다섯 개, 다섯 개씩 열 개가 있었는데 그 불상이, 근데 꽃게도 다섯 개, 다섯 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꽃게가 그래서 불교라는 의미였구나라는 좀 생각을 했었습니다. 세 번째 꿈입니다. 큰 축구 경기장이었고 국가대표 간의 축구 경기가 있었습니다. 저는 아내와 함께 경기장 관수, 관중석에 있었는데 앞에 안정환 감독이 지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가 전반전에 어, 선수로 뛴, 어, 그런 선수임을 알게 되었어요. 심지어 저는 전반전에 한 골을 넣은 선수였습니다. 제가 일어나서 안정환 감독에게 감독님, 저 후반전에도 뛸까요? 라고 물어봤는데 감독님이 X자를 하시면서 쉬라고 <laughs> 말씀해 주셨어요. 이제 그때 이제 해석은 이렇습니다. 그때가 삼 년 차였댔는데 복음을 전하는 것이 갑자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어르신들이 치매가 심해지기도 하였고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 방해도 많고 일이 어렵게 되어 자연스럽게 복음 전하는 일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 정도 복음을 못 전하다가 불교 어르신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는데 많은 분들이 거부를 하셨습니다. 예, 이때가 그 어려운 때가 있었어요. 예, 그래서 처음에, 어, 제가 이제 처음에 그 이 년 차 때까지 이제 제가 복음 전하고 계속 양육했던 어르신이 돌아가신 분까지 해서 열세 명이었거든요. 근데 열세 명이, 어, 그 일 년 뒤에 아마 갑자기 다들 치매가 안 좋아지시거나 돌아가시거나 막 이렇게 그렇게 다들 이제 위중증으로 다 이렇게 아무래도 요양원에서 보니까 다 어르신들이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바뀐 거죠. 그러고 나서도 이제 복음을 계속 전했는데 이제 그 뒤로 이제 몇 명 더 전했죠. 그 다시 약간 시작된 그런 기분이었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 있던 어르신들은 다 치매가, 치매가 진행되거나 돌아가셨거나 했기 때문에 다시 지금은 지금 열두 명 또 됐거든요. 이제 이런 식으로 됐는데 그 중에서 불교 어르신들 너무 많이 만났는데 어, 불교 어르신들은 복음을 받아들일 생각을 안 하셨죠. 예, 그래서 제가 아마 그때 그래, 그렇, 그 꿈이 그러지 않았을까 이제 해석을 한 겁니다. 네, 마지막 이제 네 번째 꿈입니다. 제가 아내랑 결혼하기 전에 이제 아내랑 데이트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결혼하기 전, 이, 이 아내랑 결혼하기 전에 이제 데이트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제가 불현듯 결혼한 유부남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제 아내랑 결혼하기 전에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제가 결혼을 한 유부남이라는 걸 알았어요. 근데 신기한 건 결혼한 상대도 저희 아내, 아내인 거예요. 어? 나 결혼했네? 내가 누구랑 결혼했지? 어, 맞아. 우리 와이프랑 결혼했었잖아. 근데 그 와이프는 결혼한 후에 와이프고 지금 데이트하고 있는 상대는 결혼하기 전에 와이프인 거예요. 굉장히 신기한 꿈이죠. 그래서 이제 그 뒤로 제가 해석은 이렇습니다. 그때 형제 예배 모임을 제가 주관하고 있었는데 예배 모임을 잠시 쉬게 되어 허전한 마음이 있었고 저희 교회는 그때 당시에 수요예배가 없었기 때문에 수요예배를 이제 신부님과 만들려고 했는데 잘 되지 않았어요. 어, 그래서 그때 친한 목사님 두 분이 있었는데 그분들 교회를 돌아가며 수요예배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이제 허전한 마음을 이제 그 저도 말씀을 음, 이제 먹고 싶잖아요. 양식, 마음의 양식이니까. 그래서 그 이제 수요예배를 다녔는데 어, 그러다가 이제 그 교회가 이제 좀 침체된 교회가 있었어요. 근데 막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는 목사님 교회에서 예배 모임을 만들어야겠다는 좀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예배 모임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시는 것을 제가 보았기 때문에 어, 여기서도 또 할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있었죠. 그런데 이제 그런 그것이 하나님 뜻이 아니었음을 알게 되었어요. 이 꿈을 통해서. 결혼하기 전에 아내는 어, 타교회를 뜻하는 것이었고 결혼한 아내는 본교회를 뜻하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데이트를 지금 하고 있는 아내는 본교회가 아니고 제가 일을 한번 해볼까 하는 그런 교회인 거고, 어, 내가 결혼한 유부녀, 유, 유부남이었네 생각하고 본처가 생각났는데 그거는 이제 지금 어, 원래 다니고 있는 어, 교회인 거죠. 예. 이래서 이제 네 가지 꿈에 대해서 제가 기록을 했고요. 그 뒤로 사실은 영적인 꿈을, 그러니까 예언적인 꿈이죠. 그런 꿈을 몇 가지 더 꾸긴 했는데, 어, 제가 공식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꿈은 이 네 가지 꿈입니다. 예. 오늘은 어, 말씀 묵상으로 안 하고 또 간증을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어, 감사드리고, 어, 이게 꿈 내용이다 보니까 음, 뭐랄까 사실 조심스럽죠. 예. 어, 그래서 그냥 음, 이런 일도 있을 수 있구나 하고 한번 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어쨌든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꿈이고 또 정말 신실하게 똑같이 그 꿈 내용처럼 행해 주셨기 때문에 어, 저한테 되게 의미가 있어요. 그러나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는 어, 이게 그냥 단지 간증거리인 거죠. 예. 하지만 이제 저는 하나님과 저와의 어떤 어, 놀라운 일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어, 기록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